클로저스 6월 15일 업데이트 GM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모두가 공감하는 클로저스 다키 육성 최대의 골칫거리 뮤턴트. 그걸 해결해줄 모두가 기다리던 바로 그 패치, PNA 계정 통합의 때가 도래하였습니다. 다만 그 내용이 그저 좋아하기만은 다소 힘든 부분도 있는데요. 최대한 간략하게 요약해서 전해드리도록 하죠. 첫째, 캐릭 단위였던 PNA가 계정 단위로 통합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기본 기제부터 특수 기제와 증폭 기제까지 모든 PNA를 계정 내 캐릭터가 공유하게 됩니다. 둘째, 물론 뮤턴트도 계정 단위로 통합됩니다. 그 대신 최대 레벨이 75레벨까지 확장되었는데요. 기존 최대 레벨인 20레벨에서의 수치가 20레벨 변이체 최적화를 끝낸 수치인 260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그 이후에는 1레벨당 1%씩만 증가하여 75레벨에는 총 315%의 타입 피징을 적용받게 됩니다. 셋째, 신규 PNA인 각성 기제가 추가됩니다. 각각의 기제는 타격시나 위상력 개방 사용 시 버프나 쿨감 효과를 가지며, 아이콘으로 보아 기급 회피나 강제 캔슬 사용 시에 적용받는 기제도 있는 것 같네요. 또한 각 기제에는 초록, 파랑, 보라의 세 가지 색상이 존재하여 동일한 색상의 기제를 착용하는 것으로 추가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각성인자는 기존 향중, 곰렌, 과학시설에서 획득 가능하다고 하네요. 여기까지는 뮤턴트로 인한 극심한 인플레 걱정도 그리 없을 것 같고, 개성있는 신규 PNA도 추가되었으며 계정 통합으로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넷째, 뮤턴트에 적용되던 변이체는 모두 통합하여 발현체라는 이름의 새로운 시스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게 좀 골 때리는데, 뮤턴트 레벨의 총합이 일정 수치를 달성할 때마다 개방된다는 발현체, 발현체 각각의 옵션을 기존 장비 튜닝 마냥 랜덤으로 뽑는 것 같아요. 저희가 클로저스의 스펙업 시스템에도 크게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강화는 코스 one shot 쓰거나 강화 버프로 천장을 보며 올리던가, 튜닝의 경우 SS 확정 컴프라는 게 존재하죠. 랜덤적인 요소에 그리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확정 뽑기에 대한 언급도 없는지라 천장 없는 가차가 될 수도 있는 시스템을, 그것도 지금까지 랜덤 요소 없이 노력한 만큼 레벨업하던 PNA에 적용한다라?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화가 나네요. 이게 제가 생방송에서 10번도 넘게 말한 건데 딱 보니까 너무 악의적인 구조 같아. 일단 확정 컴포 같은 거 없으니까 천장 없는 가차죠? 요즘 D컴포넌트로 원하는 옵션 선택해서 SS 뽑는 것도 힘든데 보니까 치피랑 치발이 같이 했네?
옆에 스크롤 보니까 그것만이 아니겠는데 아마 방관도 있고 비증도 있으려나? 그리고 가장 악질인 게 뭐냐면 S까지는 1%씩 오르다가 SS에서 갑자기 2배로 뛰어요. SS 안 뽑고는 못 베기게 만들어 놓은 거지. 이거랑 유사한 케이스가 리시버의 공격력 정도가 생각나는데 어차피 장비는 확정 SS 박아버리면 끝난단 말이지. 그나마 완전 신규 시스템에 이런 랜덤 요소 넣어놨으면 또 모를까. 기존에 랜덤 요소 없던 PNA에 이러고 넣어놓으니까 좀 어이가 없긴 해요. 게다가 저 옵션 가차 횟수 초기화를 기존의 완벽한 PNA 진화 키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즘 쓸 일도 없던 완프나 가치가 하늘로 치솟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기존의 그레모리 던전의 개편과 함께 PNA 경험치 획득처가 그레모리 던전으로 한정됩니다. 기존의 중앙연구실, 향중, 곰렌, 과학시설이 싸그리 계정 단위 던전으로 변경되었어요. PNA 자체가 계정 단위의 컨텐츠가 되었으니 다캐릭 유저의 과한 성장 속도를 제한하기 위한 조치로 보이는데, 그렇다기엔 이번 신규 그레모리 던전은 또 캐릭 단위네? 뭐지 싶어요? 얘들은 왜 또 제한이 없어? 저로서는 푸나작 하겠다고 10캐릭 넘게 그레모리 던전만 하루 종일 돌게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반가운 소식인데, 다른 PNA 경험치 수급처가 모두 사라진 만큼 충분한 경험치 수급이 가능할 것인지는 당일 업데이트를 봐야지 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번 PNA 계정 통합에 대해 정리해드렸는데요. 이와 관련된 추가 사항으로 릴림의 픽업 기간이 종료됨에 따라 신규 엘리트 펫이 추가될 예정인데, 저는 당연히 어퍼형 펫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레모리네? 사람들은 양수연의 상위 호환인 PNA 경험치 특화 엘리트 펫이라고 추측 중인데 또 모르죠. 3세대 혹은 새롭게 4세대의 전뇌형 펫일지. 이제 그 외 업데이트 내역들 살펴보러 가보죠. 신규 코스튬 오피셜 인터뷰입니다. 웬일로 신규 코스튬인가 기대를 가득 안고 확인해보니 네, NPC costume이네요. 에라이. 그래도 역해 헤어랑 옷은 좀 이쁠지도? 에리의 오리엔탈 데드맨 코스튬도 추가되네요. 다음으로 밸런스 패치 소식! 미스틸, 하피, 티나, 바이올렛, 소마, 파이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됩니다. 그런데 아마 미스틸, 소마, 파이는 지난 결전기 각성의 조정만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미 하피와 바이올렛은 대규모 개편이 진행되었으니 추가 조정? 메인 주역은 티나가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을... 티나 점프 좀 안하게 해줘! 기타 업데이트 사항으로 스킬 포인트에 관련된 개선이 이루어집니다. 얼마 전 레벨업 관련 개선 때 오류로 미지급된 스킬 포인트가 한 달 넘게 지급되지 않고 있길래 뭐하고 있나 했더니 아예 갈아엎을 계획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원래도 질문 게시판에 허구한 날 올라오던 질문이 스킬 포인트 모자른데 어디서 빠진 거죠? 솔직히 저도 알 수가 없더라고. PNA에서도 주고 어디 퀘스트에 처박혀 있고 EX 스킬에도 숨겨져 있고 공헌도 상점에도 있고, 이젠 오직 레벨업을 통해서만 획득 가능하도록 수정하여 더 이상 스킬 포인트를 발굴할 필요가 없어진 건 매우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이상 6월 15일 업데이트 GM노트였습니다. 뭔가 근심거리가 늘어날 것 같은 이번 PNA 계정 통합. 그래도 계정 단위로 개편된 만큼 한 번만 세팅 끝내두면 더 이상 부캐릭 육성할 때마다 고생할 필요 없다는 게 모두가 반가워할 만한 소식입니다만, 아, 그놈의 발현체인지 뭔지 그게 마음에 걸린단 말이지. 참고로 기존 PNA 시스템을 완전히 갈아엎는 패치인 만큼 무려 총 점검 시간 15시간! 저녁 7시까지 한다네요. 그런 고로 저는 평소보다 좀 늦게 한 5시 정도의 생방송으로 인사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신서울의 고양이 시로코였습니다.